데이타솔루션은 직전에 분석해드린 종목이네요. 데이타솔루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단기 가격 조정 이후 돌파가 나오는 파동이 나오고 나서 현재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을 높이는 수렴이 진행 중인 상황이네요. 자, 돌파가 나오기 전까지 기관 투자가 들어갈 수 있는 영역으로 보시면 되고, 현재 돌파하려는 시도를 보이지만 단기 이격이 떴기 때문에 돌파 기대감에 소액 정찰병 정도만 접근하시고 빠질 수 있는 영역에서 비중 조절하겠다는 관점으로 보셔야겠습니다. 혹은 애초에 수렴 하단값에서 가격적인 메리트로 접근하시거나 확실하게 몸통으로 잡아주는 캔들이나 파동을 확인하고 나서 눌림 타점을 보셔도 되니까 각자 성향에 맞는 스타일대로 대응 방향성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2월 27일경 당시 전반적인 추세 돌파 이후 단기 가격 수렴이 진행 중인 상황이었고, 돌파 시도하려는 흐름을 보이는 만큼 수렴 하단값에서 매매 시나리오 잡아드렸는데 금일 갭으로 수렴 돌파가 나온 모습이네요. 일단 단기적인 발산이 나왔기 때문에 가격이 흩어진 부분에 정돈 과정이 필요해 보이고 진정되는 흐름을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선 1차적으로 금일 종가상 수렴을 돌파하는지 유무를 확인하시고 나오는 상황에 따라서 다시 영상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롬바이오도 그저께 분석해드린 종목이네요. 프롬바이오는 매수 영역이네요. 중요 가격 라인을 봤을 때 9,100원 정도로 돌파 시도는 있었으나 몸통으로 잡아주지 못하면서 이제 저점 추세 타고 가는 기간 수렴이 진행 중인 모습입니다. 따라서 돌파 기대감의 관점으로 추세 이탈 전까지 분할 매수 영역으로 볼 수 있는 자리고, 기관 투자가 싫다 하시면은 잡아주는 캔들 이후 눌림 타점을 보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이평선과 볼린저 밴드가 응축되면서 힘을 모은 만큼 조만간 방향성이 결정될 수 있는 자리로 보이기에 각자 성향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잡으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매도 구간은 한 10,000원, 10,300원 정도 구간에서 저항받을 수 있는 만큼 일부 물량 줄이는 가격으로 체크하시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시 수렴이 진행 중인 상황인 만큼 저점 추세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가는 시나리오 말씀드렸는데 금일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는 가격 라인을 돌파하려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종가상 몸통으로 잡아주며 마감하는지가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 잡아준다면 추가적인 상승 파동이 강해짐과 동시에 기술적 눌림 타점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잡아주지 못한다면 수렴 저점 추세까지 열어둬야 하기에 신규 매수 포인트로 다시 잡을 수 있고 손절 짧게 대응이 가능하니 참고하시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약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종목의 전반적인 흐름은 급락 구간 그리고 방향을 돌리는 파동 이후에 가격 기간 수렴이 진행 중이다가 최근 이 방향을 돌린 모습이네요. 자, 현재 큰 추세가 전환되었고 크게 리스크가 따르는 자리도 아닌 만큼 매매 시나리오를 잡아볼 수 있는 영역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스윙 관점상 넉넉하게 한 2만원 정도 손절 잡으시면 되는데, 손절폭이 있기 때문에 비중 조절에 포커스를 두시거나 최근 저점 올리는 추세를 손절가로 보고 대응 시나리오를 잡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도 구간은 한 23,800원, 한 24,000원 가격 라인에서 저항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부 물량 줄이는 가격으로 체크하시고, 추후 꼬리가 아니고 몸통으로 잡아주는 캔들이나 파동이 나오고 나서 신규 눌림 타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하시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콤도 분석해드렸던 종목이네요.
자, 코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 오랜 기간 장기 이평선 아래에서 위치해 있다가 최근 바닥권에서 거래량 동반된 파동을 이루며 매물 구간을 잡아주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다만 단기적으로 상승폭을 크게 끌어올린 만큼 이격 리스크가 따르기 때문에 현 구간은 비중 조절에 초점을 두셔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봉상 흐름 보면은 우선적으로 한 5,300원 가격 구간을 잡아주기 전까지 흔드는 변동폭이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분할 매수 영역을 넉넉하게 가져가셔야 하고, 잡아주고 지지받으면서 안착할 때 신규 타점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잡아준 이후에는 전 매물 구간인 한 6,100원 정도 위로 열어두고 볼 수 있으니 롱런 관점상 분할 매도 가격 구간 체크하시면서 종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랑 동반된 기준봉을 세우고 나서 상승 파동을 이어갖고 금일 변곡의 캔들이 만들어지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단기 관점상 변곡의 캔들을 중심으로 5,940원 정도 손절 잡고 매수 영역으로 볼 수 있으나 이격 리스크가 따르다 보니 소액으로 비중 조절 관점으로 접근하는 게 좋아 보이고, 대응이 안 되는 분들은 접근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단기 손절가 이탈 시에는 빠질 수 있는 영역도 크기 때문에 손절폭이 커질 수 있으니 필히 대응하셔야 하겠습니다. 자, 링크제니시스도 최근 분석해드린 종목인데 이때 12월 15일경 장기 추세에 돌파하려는 시도를 보이는 만큼 종가 형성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잡아드렸는데 잡아주지 못하면서 기간 수렴이 더 이어졌는데 금일 다시 거래량 동반된 캔들이 나오며 추세 상단을 돌파하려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네요. 마찬가지로 종가상 몸통으로 추세 상단을 뚫어주는지가 중요하기에 일단은 관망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잡아주지 못한다면 나오는 조정 흐름 내에서 다시 신규 타점이 나올 수 있고, 뚫어주면 파동이 강해지면서 기간 투자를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나오는 상황에 따라서 다시 영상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로벌텍스프리도 말씀드린 대로 움직이네요. 자, 글로벌텍스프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의 추세를 보면 현재 하락 박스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추세 전환이 나오는 모습이네요. 거래량이 많이 실리면서 강력한 파동으로 전환해줘야 신뢰도가 높기 때문에 다소 아쉬운 상황이지만 특정 가격 구간에서 지지받아주는 만큼 매매 시나리오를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2,800원 정도 손절가로 보시면 되고, 현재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는 가격 구간에 위치한 만큼 이 가격 구간을 종가상 몸통으로 잡아주지 않는다면 박스의 흐름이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당연히 박스 하단부에서 매수 타점을 잡는 게 리스크 관리에 유리하겠죠. 그리고 만약에 잡아주면서 마감한다면 새로운 가격 박스를 만들러 가는 만큼 나오는 파동을 봐야 하기에 나오는 상황에 따라서 다시 영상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2월 27일경에 당시 저항 라인을 잡아주지 못하면 박스의 흐름이 이어질 것이다 라고 언급드렸는데, 다음날 돌파가 나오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자리였지만 주식인 100%가 없듯이 재차 이탈시키면서 빠졌죠. 단 어디까지 열어둬야 하는구나 정도는 알고 계셔야 아무 데서나 분할 매수 들어가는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겠습니다. 따라서 현 상황은 주가층 하단부에서 반등 나오며 상단부를 돌파가 나오는 만큼 새로운 가격 박스 구간을 만들어가는 영역에 접어들었다고 보시면 되고, 추가적인 상승 탄력이 강해질 수 있으나 우선 3,300원 정도 가격 라인에서 저항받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니 물량 줄이는 가격으로 체크하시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